안녕하세요, 산이 왔습니다. 자, 오늘 시장 완전 솔직히 다들 멘탈 터지셨죠? 자, 비트코인은 지금 1억 3천대까지 밀리고 리플도 그 중요한 3,000원대 지지선이 무너지면서 지금 3,189원인데, 자, 많이들 여기서 이제 끝난 거 아니냐 하셨을 텐데, 자, 먼저 이제 끝난 게 아니고 시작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어디까지 떨어질지, 그리고 언제쯤 다시 상승이 나와줄지, 그리고 지금 왜 이런 흐름이 나오는지 본격적으로 얘기해드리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오늘 하락 흐름은 사실 기술적 문제가 아니라 심리적인 붕괴, 공포성 시장가 매도가 터진 전형적인 패턴인데, 리플은 시총이 크다 보니까 개인들이 패닉 셀이 오면 가격이 더 무겁게 아래쪽으로 눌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지금 하락이 리플만 유독 심한 게 아니라 가상자산 탐욕 지수를 봐도 15점으로 극도의 공포로 전반적으로 다 똑같이 무너졌습니다. 자, 그리고 더 흥미로운 게 지금 비트코인이 급락하는 가운데 고래들은 오히려 이 시기를 매수 기회로 보고 있다라는 점인데, 최근 일주일 동안 1000 BTC 이상으로 보유한 지갑들이 1436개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XRP도 대규모 거래가 716건 이상 잡히면서 약 7억 6,800만 달러가 누적이 됐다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빠지는 가운데 왜 고래들은 이렇게 지금 대규모로 사고 있을까? 얘네는 지금 가격이 아니라 ETF 규제 완화, 리플넷, 그리고 기관 수요 같은 큰 방향성을 보고 미리 사전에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최근 ETF 흐름도 좋고 카나리 캐피탈은 최고가 경신했고 오늘 프랭클린 템플턴까지 출시가 되고, 이러한 가운데 지금 계속 전문가들은 반등 여력이 충분하다라고 보는 이유가 여기 있겠죠. 자, 지금은 악재라서 조용한 게 아니라 폭발 전에 잠잠함에 가까운 패턴이에요. 리플은 과거에도 똑같았는데 오히려 이렇게 조용할 때, 거래량 바닥일 때, 다들 관심이 없을 때 그때 갑자기 터졌다라는 거야. 자, 리플은 역사가 긴데 그래서 패턴이 항상 반복되는데, 지금 보시는 2024년 10월 달 그리고 상승하기 전 11월 이 당시를 봐도 이 당시에 지금 850원 하던 리플이 쭉 빠지면서 800원이 무너지고 700원대 가면서 20% 폭락하고 조금 조정을 가진 뒤에 큰 폭으로 폭등했죠. 이 당시엔 20% 빠졌는데 현재 지금 보시면 24년에는 하루 만에 20%가 빠졌던 거고, 지금은 우하향하면서 천천히 빠지면서 17%가 빠졌고, RSI는 지금 과매도 구간이고 평소보다 거래량이 축소되고 거래 매집은 이처럼 늘고 있어요. 이건 전형적인 바닥 부근 신호 중 하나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여러분 기억하시죠? 11월, 12월은 암호화폐 반등이 자주 나오는 계절성 패턴 구간이 다가오고 ETF 기대감 그리고 고래 매집, 연말 수요가 겹치면서 기관 rebalancing과 세금 매도, 산타랠리 그리고 New Year 랠리, 시장 심리까지 모든 게 복합되기 전 미리 지금 이렇게 물량 떨구면서 공포가 생겼지만 오히려 반등 준비되는 자리로 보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역대급으로 상승 나오기 전 딱 개미 털면서 들어섰다라고 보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차트 이제 보도록 할 건데 먼저 주봉으로 장기 흐름을 먼저 보자면 지금 딱 장기 추세선 그리고 빗각 위에서 간신히 버텨주고 있고, 자, 그리고 지금 일목구름 쭉 빠져있는 여기와 지금 아래 꼬리 달린 여기가 3,000원에서 3,050원 이 부분인데 여기가 아주 강력한 지지라인으로서 지금은 아직 장기 추세가 깨지지는 않았다라고 보면 되고 그냥 재테스트 구간이다 라고 보는 게 맞아. 그리고 일봉으로 보면, 자, 일봉은 단기 하락 추세지만, 자, 이전과 비교해봐도 관세로 인해 큰 폭으로 떨어졌던 이 매도세 그리고 지금 매도세를 보면 현저히 적게 빠졌다라는 거. 자, 이건 진짜 이탈하는 하락이 아니라 그냥 매도자 없는 상태의 무기력으로 조금씩 조금씩 흘러내리는 구간으로 보는 게 맞다라는 거야. 현재 위치가 지금 빗각 장기 추세선과 구름 하단과 딱 겹치는 자리라서 여기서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보는데, 자, 그리고 지금 딱 지지라인으로 봤을 때는 3210원에서 그 아래 3145원 그리고 무너진다라고 하면 3000원대까지 보면 되는데, 만약에 3000원대 구간이 안 깨지면 장기 흐름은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저항선으로는 3280원에서 3320원 단단했던 여기 구간이 이제 저항선으로 바뀌면서 여기를 지금 서서히 뚫어낸다라고 하면 3353원 여기까지는 순차적으로 이렇게 넘어간다라고 보면 되고, 특히 지금 여기 3320원만 넘어도 지금 단기 구름 위 딱 지금 이 얇아지는 여기 구간으로 공간이 열린다라는 거. 자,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세력들은 일부러 이렇게 지지선이나 저항선도 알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게 100%는 맞는 말이 아니에요. 자, 왜냐면 일부러 이렇게 저항선 위로 조금 더 말아 올리거나 그 밑으로 다시 떨구고 일부러 지지선 아래 하방으로 이탈시킨 후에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세력의 자금 이동을 제일 중요시 봐야지 정확하다라는 건데, 제가 매번 세력들의 지갑 이동과 펀디멘탈까지 매번 체크하면서 방송을 통해서 또는 소통방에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지금 떨어졌다라고 해서 걱정하지 마시고, 혹시라도 소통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통해서 참여하시면 되고, 제가 이 리플뿐만이 아니라 다른 단타 코인, 중장기 코인들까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되고, 절대로 유료 시황이나 어떠한 요구도 하지 않으며 100% 무료니까 참고하시고, 대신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믿기 힘들다 하시면 그냥 정보만 받아서 관망만 하시다가 이 정보가 진짜라는 게 확인이 되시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받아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대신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그러면서 지금 대부분 수익 내려고 이렇게 전일 대비 급상승하는 코인들이나 상장하는 코인들 올라타고 이러시는데, 이런 코인들 잘못 올라타면 지금 이만큼 수익 번 거 다시 배로 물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미 RSI가 바닥을 찍거나 거래량이 급격하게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아직 상승하기 전인 코인들, 그런 코인들 제가 실시간으로 세력들 지갑 확인하고 안내드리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서 제가 지금 이 상승하는 이 피르마 체인 코인도 제가 미리 안내해드렸죠. 피르마 체인 코인 20.1원에서 22.1원까지 10% 안내해드렸고, 안내해드리면서 제가 세력 지갑 이동 매수세 증가 확인하고 안전하게 전고점 저항선 구간 전으로 1차 진입 잡아드리고 지갑 이동 물량 확인 후에 추후 실시간으로 2차 목표가 안내해드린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보시면 딱 지금 20.9원에서 RSI 바닥을 찍고 세력들의 물량이 진입하는 것을 확인하고 제가 딱 목표 구간을 전고점 저항선 부근까지 일단 1차 안내해드렸고, 그 이후에 조금씩 물량이 나가는 걸 보고 2차는 잡아드리지 않은 상태. 자, 여러분들이 이 10%가 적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매일 미리 아침 9시에 보내드리고 있죠. 자, 그러면서 어제도 원래 커넥트 197원에서 245원 25% 안내드렸죠. 자, 원래 커넥트도 보시면 제가 197원 딱 이 부분에서 어제 잡아서 여기까지 안내를 해드렸고, 그 뒤에 물량이 빠지는 걸 확인하고 2차는 안내 못 드렸죠. 그래도 1차로 25% 가까이 안내드렸죠. 자, 여러분들 지금 봤을 때, 자, 이 원래 코인이나 지금 이 급등하고 있는 피르마 체인 코인이 차트 반등으로 인해서 상승이 나왔다라고 생각해요. 절대 아니다라는 거. 이건 세력들이 끌어올렸다라는 거야. 근데 왜 하필 이 코인이가? 이 피르마 체인 보면 시총이 고작 260억 원밖에 안 되는 코인이죠. 자, 이러면 그냥 10%에서 20%, 뭐 몇십억만 넣어도 그냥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지금 평소보다 거래량이 10배 가까이 터지면서 거래대금은 100억이 넘게 들어왔다라는 거야. 자, 100억이 넘게 들어왔다라는 것은 단순한 개미 그리고 개인 같은 물량이 절대 만들어낼 수 있는 규모가 아니다라는 거야. 세력이 단기 물량을 확보하면서 시세를 끌어올린 흔적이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장대 양봉이 생기고 거래대금이 터지고 순식간에 이렇게 세워졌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진짜 단순한데 결국 시장의 자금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그리고 다음은 어떤 테마의 코인이 오를지, 이게 정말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캐치하기에는 솔직히 어려움이 있다 없다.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매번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 세력 지갑 확인하고 100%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하시면서 물리지 마시고 혹시라도 물려있다 하시는 코인, 궁금한 코인 있으면 댓글로 평단가랑 같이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봐드리도록 하고, 자, 그럼 나도 이렇게 피르마 체인 코인처럼 정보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제목 아래 보시면 이렇게 더보기란을 누르시거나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있는데 그걸 클릭하시면 이렇게 신청서가 나오는데, 신청서는 정말 간단하게 원하는 종목 소통방 참여나 보유 종목 대응 방법, 그리고 단타 종목, 중장기 종목 원하시는 거 이렇게 체크하시고 아래 010 번호 이렇게 남겨주시고 제출만 클릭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안내해 드릴 거고, 그리고 상승하기 전에 제가 항상 미리 보내드리니까 일하거나 주무실 때 그냥 지정가로 걸어두시면 하루에 수익이 나 있을 거고 계좌 잔고가 올라가는 경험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꼭 알고 계시고, 그뿐만이 아니라 특별한 일정이 생기거나 다른 정보가 나와도 제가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혹시라도 더 깊이 있게 정보를 받고 싶고 또는 다른 내용들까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요즘 열심히 하고 있는 개인 채널이니까 한 번씩 들어오셔서 다른 코인 정보도 받아볼 수 있고 소통할 수 있는 곳이니까 들어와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고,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피르마 체인 같은 알트 코인들은 왜 지금 리플 코인처럼 차트 분석을 해드리지 않냐, 차트 분석이 의미가 없다라는 거. 왜냐, 세력들은 일부러 펌핑 시키기 위해서 그냥 물량을 집어넣으면서 끌어올렸다 한 번에 물량 빼고 딱 떨어뜨려 버리기 때문에 지지선이나 뭐 저항선, 일목균형표, RSI 크게 사실 이런 게 중요하지가 않다라는 거야. 그냥 세력들 자금들이 어디로 이동을 하나 그거를 봐야 한다라는 거고, 저는 이걸 먼저 캐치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렸다라는 거. 이게 바로 정보의 힘이고 자금의 흐름을 먼저 잡는 사람이 결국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야. 자, 제가 최근에 안내해준 코인들만 봐도 셧다운 해제 전에 딱 트럼프 테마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안내드리면서 1차 25%, 2차 10%, 총합 35% 챙겨드렸고, 라그랑주 코인도 1차로 20% 안내드렸고, 그러면서 2차도 제가 딱 816원 잡아드리면서 10%, 총합 1차, 2차까지 30% 안내드렸죠. 그리고 그저께 엘프코인 13%, 어제 25%, 오늘 10%, 이렇게 제가 종목을 추천해 줄 때마다 감사하다고 어떻게라도 보답을 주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는 게 제가 세력들 포착해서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진입하고 같이 수익 실현을 하고 있다라는 거.
자, 그냥 저는 재능 기부해드리고 여러분들은 저에게 종목 추천 받고 그럼 시드 늘어나서 좋고 그 시드로 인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구독자 늘어서 채널도 커지고 유명해지니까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전략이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 다 돈 벌고 이러면 행복하고 좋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제가 재능 기부 해드리는 건 전혀 아깝지 않다라는 거고, 대신 그럼 여러분들은 저에게 뭘 해줘야 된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건 형님들과 제가 소통할 수 있는 약속이니까 한 번씩 꼭 눌러주길 바라겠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전 내일 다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